도망가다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브러쉬를 클릭하고 검은 색깔 클릭하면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림판이라는 어플이에요. 그림판이라는 어플. 다시 새로 만들기. 아, 파일 누르고 새로 만들기 하면 이렇게 또 새로 할 수 있습니다. 자, 도망가다란 무엇이냐? 이게 접니다. 자, 여러분, 제가 문제 한번 내볼게요. 요거는 지금 도망치고 있습니까? 도망 안 치고 있습니까? 제가 지금 도망을 치고 있어요? 안 치고 있어요? 그쵸? 안 치고 있죠? 도망 아닙니다, 이거는. 왜? 적의 방향으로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고 있죠. 적의 방향으로 지금. 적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자, 그럼 다시 새로 문제 내볼게요. 새로. 자, 이거, 이거 좀 어려워요. 자, 이거 어렵습니다. 적군들이 똑같이 여기 있습니다. 자, 요거는 도망일까요? 아닐까요? 이거는 도망일까요? 아닐까요? 어, 레몬탕님 도망, 피피피키님 도망인 것 같습니다. 꼬마님 도망, 애플님 도망, 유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러분, 정답은 도망이 아닙니다. 도망이 아니에요. 왜 아니냐? 저는 그냥 앞으로 전진하고 있을 뿐이에요. 앞으로. 아니, 이거를 보고 도망이라고 하면 안 되죠. 그냥 앞으로 전진한다라고 표현해야죠. 응? 이게 왜 도망이야? 아니, 적군들이 어디 있는지, 어디 있는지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얘들을 안 보고 있다고 하더라도 나는 그냥 앞으로 전진하고 있을 뿐이잖아. 자, 그러면 이런 의문이 들 겁니다, 이제. 그러면 도대체 도망가다가 뭐냐? 어? 아, 도대체 도망가다가 뭡니까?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Naturally, N A T U, 네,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자, 첫 번째 그림하고 뭐가 다른지 잘 보세요. 이게 도망가다입니다. 이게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보이세요? 첫 번째 그림과 뭐가 다릅니까? 도망가다는 문워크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상대를 보는데도 뒤로 가고 있어.
앞으로 전진하고 있지 않죠, 전혀. 그러니까 내가 기준이야, 내가. 내가 앞으로 돌진만 하면은 그건 도망이 아니에요, 절대. 근데 얘는 지금 일로 가고 있잖아, 일로. 응? 앞을 바라보면서 뒤로 움직이고 있어요. 롤에서 가능하냐? 그렇죠. 그런 질문이 나와야죠. 그 대표적인 챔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단 케이틀린. 케이틀린 아시죠? 스킬, 이 스킬. 투망 뭐 쫙 날리면서. 이거 도망가다입니다. 이거 도망가다예요. 케이틀린. 그레이브즈 R. 그렇죠. 그레이브즈 R. 트리스타나 궁극기 아시죠, 여러분? 트리스타나 요렇게 있으면 대포를 빵 쏩니다. 그럼 나는 이제 이렇게 돌진하려고 하는데, 어? 난 이렇게 분명 가요. 근데 대포를 여기 뻥 맞으면 뒤로 밀려나. 앞을 보는데 상대를 도망가게 만들어요. 그래서 얘는 좀 변종입니다. 그 약간 라이엇이 실수한 건데 그림 잘못 그렸다. 자, 이거 피들스틱입니다. 상대가, 아, 제가 만약 이렇게 오고 있어요. 피들스틱이 공포를 걸면 어떻게 됩니까? 이쪽으로 가죠. 상대를 문어, 문워크하게 못 만들어요. 어, 뒤돌아서 그냥 앞으로 가게 할 뿐이지. 그래서 그 설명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뭐 상대 챔피언을 도망가게 만든다 이런 게 아니에요. 상대는 그냥 앞으로 전진하는 거지. 도망가게 할 거면 문워크를 하게 만들어야지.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있습니다. 어, 이게 도망가다의 정의입니다. 도망가다의 정의. 음, 저장하긴 좀 그렇다. 아무튼 어, 다들 잘 이해하셨으리라 믿습니다. 도망가다의 정의 및 챔피언들.